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임영웅과 관련된 최신 기사를 총정리해드리는 임영웅 종합뉴스 시간인데요. 오늘 뉴스는 모두 다섯 가지입니다. 콘서트 연기 소식과 살얼음판 같은 청주 콘서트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밖에 어제 오늘 들어온 다양한 영웅님 관련 소식 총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미스터트롯 콘서트 연기 소식입니다. 그동안 많은 팬들이 우려했던 일이 벌어졌는데요. 서울과 수원 콘서트가 연기되었습니다. 하루에 천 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오고 있고 수도권 확산세가 비수도권으로 번지는 양상까지 보이고 있는 상태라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사 단계로 격상하면서 내려진 조치인데요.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이번 주말 계획되었던 청주 공연은 예정대로 진행하는 것이죠. 청주는 아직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라서 콘서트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정말 중요한 것이 방역 지침입니다. 공연 중에 마스크를 벗는다든지 떼창이나 함성 등이 절대 금지라고 하는데 정말 이번 공연에 참여하시는 관객분들이 이 방역수칙 정말 잘 지켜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현재 청와대 게시판에는 청주 콘서트를 취소해달라는 국민청원까지 올라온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살 얼음판처럼 조심조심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이겠죠. 나와 주변 팬분들 그리고 대한민국 모두의 건강을 위해 꼭 방역지침을 지켜주시면 좋겠고, 문제가 생기게 되면 주최 측이나 행정기관은 물론 애꿎은 탑식스 멤버들에게도 비난의 화살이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앞으로의 콘서트 재개 가능성도 점점 줄어들 것 같은데요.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행정기관은 콘서트를 허가해주지 않을 것 같기 때문이죠. 정말 살 얼음판 같은 청주 공연 무사히 잘 치러질 수 있게 관객분들께서 선한 영향력으로 정말 방역수칙 잘 지켜주시길 기원하고요. 아쉽게 콘서트 연기되어서 못 가시는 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나와 모든 분들의 건강을 지켜주기 위해 내가 조금 노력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섭섭한 마음 달래시기를 바라봅니다. 다음 뉴스는 각종 차트 일 위 소식입니다. 오늘 구 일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칠월 일일부터 오늘 칠월 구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영웅님이 육십이만 칠천사백삼십오 표를 얻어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벌써 십오 주 연속으로 일 위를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 규모를 확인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영웅님은 가장 많은 육만 사천칠백육십육 개를 받았네요. 한편 영웅님 가온 차트 상반기 결산 소식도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대중음악 차트 가온 차트에 따르면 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가 상반기 다운로드 차트 일 위를 차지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곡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 주차 가온차트에서 디지털, 다운로드, 비지엠, 벨소리, 컬러링 차트 등 일 위를 차지하며 오관왕을 차지한 바 있으며 특히 다운로드 차트에서는 오 주 연속 일 위를 하는 등 강력한 팬파워를 보여준 곡이죠. 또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뮤직비디오는 유튜브 인기 뮤직비디오 탑쓰리에도 올랐는데요. 벌써 십칠 주째 연속 차트인 기록이라고 하네요. 한편 영웅님이 뽕숭아학당 도란도란 듀엣쇼에서 선보인 무대들이 네이버티비 탑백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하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는데요. 영웅님의 영상이 유튜브뿐만 아니라 네이버티비에서도 강력한 힘을 보여주고 있네요. 한편 영웅님이 유튜브 쇼츠 채널에 올린 서울 콘서트에서 불렀던 서울의 달 무대 영상도 지난 칠 일 유튜브 인기 동영상 탑쓰리에 랭크되었는데요. 영웅님은 이 영상에서 온몸의 에너지를 담아 노래를 불렀고 현장의 관객들은 물론 영상으로 이를 지켜보는 이들에게 놀라운 감동을 선사해준 영상이었습니다. 현재 이 영상은 공개 사 일 만에 백만 조회수를 돌파할 것으로 보이네요. 다음 뉴스는 영웅시대 팬클럽 봉사활동 소식입니다. 영웅님 팬클럽 영웅시대 밴드 나눔 모임은 지난 팔 일 스무 번째 서울역 쪽방촌 도시락 봉사활동을 진행했는데요. 지난해 오월 십사일 첫 봉사활동에 나서 벌써 일 년 넘게 도시락 봉사를 이어가고 있는데 카톨릭 사랑평화의 집에도 매달 백오십만 원의 성금을 기부하고 있다고 하네요. 특히 지난해는 서울 세브란스 어린이병원, 카톨릭 사랑평화의 집, 그리고 희망을 파는 사람들에게 각각 천만 원이 넘는 기부금을 후원하는 등 꾸준한 기부와 봉사활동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먼저 영웅님이 지난 사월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였던 데뷔곡 미워요가 사백만 뷰를 돌파하며 뜨거운 인기를 또 한 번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 곡은 이천십육 년 팔월 팔일 발매된 영웅님의 데뷔곡이었습니다. 이날 데뷔곡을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이게 된 영웅님은 자신감 있게 무대에 오르며 특별한 정성을 들여 무대를 꾸며주었고 최고의 감성장인 면모를 빛내주었네요. 한편 영웅님이 지난해 오월 뽕숭아학당에서 불렀던 운명 같은 여인도 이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이 곡은 어머니에게 바치는 세레나데와 같은 곡으로 이제 우리 울지 말자, 우리 행복하자며 어머니에 대한 속마음을 전해주었던 곡입니다. 한편 영웅님이 지난 사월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한 바보 같지만 영상도 지난 칠 일 조회수 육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이 곡은 박상철님의 곡으로 엄청난 고음을 표정 하나 바뀌지 않고 독특한 창법으로 영웅님만의 장르로 감성을 폭발시킨 곡인데요. 당시 유튜브 비하인드 영상에서도 백 일 전부터 자동차 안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며 큰 감동을 선사했던 곡입니다.
다음 뉴스는 파란 선글라스 품절 소식입니다. 영웅님이 뽕숭아학당에서 부를 때 착용해서 눈길을 모은 파란 선글라스가 품절 사태를 부르면서 인기를 입증했는데요. 이날 영웅님은 I am not the only one을 부르며 무한 매력을 발산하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죠. 특히 노래뿐만 아니라 멋진 의상과 소품들로 영웅님의 무대를 더욱 로맨틱하게 만들어 주었는데요. 영웅님이 착용한 선글라스는 영웅님이 모델로 활약 중인 키싱아트 모델 제품으로 어제 팔 일 오후 품절된 상태라고 했는데, 키싱아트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제품의 솔드 아웃을 밝혔습니다. 영웅님은 이제 착용한 제품을 품절로 이어지게 하는 히어로 효과를 보여주며 완판남, 매진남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주었네요. 한편 영웅님 공식 인스타그램에도 믿고 듣고 보는 인간 소화제 임영웅, 오늘은 팝송 분해 흡수 중이라는 글과 함께 영웅님이 황금색 마이크를 들고 파란색 선글라스를 낀 채 눈을 감고 감성에 젖은 사진을 올려주었네요. 또한 영웅님의 도란도란 듀엣쇼 출연 이후 많은 출연자들의 후기가 올라왔는데요. 가장 인상적인 것은 이날 노브레인과 함께 입고 나왔던 붉은색 수트를 선물해 감사하다는 의견이었습니다. 민주님은 잊지 못할 추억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쁜 옷 사준 영웅이도 고마워 라고 전해주었고, 이성우님은 이 옷 누가 사줬으려나 궁금한 사랑은 오늘 밤 뽕숭아학당 챙겨보기 라는 글과 함께 우리 엄마 아빠 전화기 폭발해서 전화기 바꿔야 한답니다. 태경이 형도 간만에 봐서 너무나 반가웠습니다. 양복 맞춰준 거 잘 입을게 영웅이 라는 글을 써주었네요. 한편 미스터트롯 인스타그램에도 시간 순삭해버린 도란도란 듀엣쇼 오늘도 깊은 밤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출연자들이 단체로 촬영한 사진과 이날 팬분들의 메시지도 전해주었네요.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나오는 가운데 동그란 모양의 전구 버튼 꾹 눌러주세요. 매일매일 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